며칠 전 이 한 장의 사진이 큰 이슈가 됐습니다. 꼿꼿한 자세로 앉아 밤새 국회 본회의장을 지킨 이진숙 방통위원장. 방통위 사무처장이 교대하자고 제안했지만 이진숙은 거절하며 의원들의 의견을 직접 듣는 게 소관기관장의 임무라고 했다고 하죠. 중동의 전쟁터를 누비던 한국 최초의 여성 종군기자답게 저널리즘에 대한 본인의 신념을 바탕으로 강단을 보여준 이진숙. 그녀는 전임 정부에서 임명된 방통위원장으로서 이재명 정부에서 외로운 싸움을 이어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 순간에도 이진숙처럼 싸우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너무나 무력하기에 제대로 된 싸움조차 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럼에도 자기 자리를 지키며 저항하는 사람들이 있죠. 방송 삼 법에 대항해서요. 이진숙이 묵묵히 자리를 지켰던 곳도 방송법 개정안을 막기 위해 벌어진 필리버스터 현장이었습니다. 방송 삼 법, 이런 법 이야기는 일상에 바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기 어려운 주제입니다. 특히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생소한 분야이기도 하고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만큼 가볍게 접근하기 어려운 이슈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방송 삼 법 문제는 여러분이 뉴스를 보는 이상, 또 방송과 언론의 중요성에 대해 알고 있는 이상 결코 무시하고 넘어갈 수 없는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방송 환경과 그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법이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의 의회 독재와 이재명 정부 출범으로 대한민국은 여러 분야에서 아주 급격한 변화를 겪고 있는데 이 나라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그리고 무엇 때문에 그렇게 바뀌는지에 대해 파악하는 건 이 나라의 주인으로서 유권자로서 현명한 선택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지금부터 이 방송 삼 법 문제에 대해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 잠시만 시간을 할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의 무관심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저렇게 외롭게 처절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이유는 알아야하지 않겠습니까? 흔히 방송 삼 법이라 불리는 건 지금 보여드리는 이 세 가지 법에 대한 개정안을 의미합니다. 방송법, 방송문화진흥회법, 한국교육방송공사법, 이 세 가지 법 내용을 일부 수정하고 특정 내용을 추가하겠다는 거죠. 민주당 주도의 강행 처리로 이 법들은 이미 두 번 국회에서 통과된 바 있지만 윤석열 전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폐기됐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고 브레이크가 사라진 민주당은 기어이 이 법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죠. 현재 방송 삼 법 중 방송법 개정안의 경우 이미 국회를 통과했고 나머지 두 개도 곧 통과될 걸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법의 통과로 팔십칠 체제 등장 이후 삼십팔 년 만에 공영방송의 지배구조가 완전히 바뀌게 되었죠.
이 세 개의 법은 각각 이름이 다르지만 그 내용과 취지는 사실상 비슷합니다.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비에스 이 공영방송의 이사들을 갈아치우고 이사를 임명하거나 추천하는 주체를 바꾸겠다는 겁니다. 케이비에스를 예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원래 케이비에스의 경우 열한 명의 이사가 있고 방송통신위원회가 이를 추천해 대통령이 임명했습니다. 그런데 새 방송법에 따르면 이 이사의 숫자가 열다섯 명으로 늘어나고 추천 주체가 방통위에서 여러 단체로 나눠지게 됩니다. 국회에서 여섯 명, 케이비에스 임직원이 세 명, 변호사 단체가 두 명, 시청자위원회와 방송미디어 관련 학회에서 각각 두 명씩 추천권을 가져가게 되죠. 이들이 이사를 추천하면 대통령이 임명하는 식입니다. 즉, 여러 단체의 자리 나눠 먹기라는 건데요. 문제는 견제와 균형 원칙이 완전히 무너졌다는 겁니다. 각 사례를 살펴볼까요? 국회 몫의 여섯 자리, 이는 국회 의석수로 배분하게 되어 있습니다. 민주당이 네 명을, 국힘이 두 명을 추천하게 되죠. 그리고 케이비에스 임직원 측이 세 자리를 가져가는데 케이비에스 임직원의 상당수는 민주노총 산하의 언론노조 소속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 두 자리를 가져가는 변호사단체, 여기에는 민변이 포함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민변, 뭐 굳이 첨언할 필요 없이 아주 노골적인 좌성향 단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더해 두 자리씩 가져가는 시청자위원회, 방송미디어학회도 친민주당 성향으로 구성될 거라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죠. 이 법은 시행 삼 개월 안에 새 이사회를 구성하라고 강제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 이전 정부에서 임명된 이사진은 전부 옷을 벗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남은 임기와 상관없이요. 그렇게 새롭게 등장한 친민주당 성향의 이사진들은 곧바로 케이비에스 사장부터 갈아치우겠죠. 이전 정부에서 임명되었으니까요. 현재 케이비에스 사장의 임기는 이천이십칠 년 말까지이지만 법이 바뀌면서 이 임기를 보장해줄 필요도 없어졌습니다. 한편 새롭게 만들어질 이사진의 경우 임기가 삼 년인데 한 차례 연임을 할 수 있어서 이재명 정부 오 년 임기가 끝나고 정권이 바뀌더라도 계속 그 자리에 앉아있을 수 있습니다. 방송문화진흥회법, 한국교육방송공사법 이 두 법도 결국에는 같은 내용입니다. 원래 방통위가 임명하던 이사 아홉 명을 없애고 열세 명의 이사를 여러 단체가 각각 임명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좌성향 단체가 대다수의 이사를 임명시키도록 함으로써 좌파 진영이 공영방송을 사실상 장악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국민과 공익을 위해 존재해야 할 공영방송이 노골적인 정파성을 띠게 될 수밖에 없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방송법에 따라 방송국들의 사장 선임 방식도 바뀌게 됩니다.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비에스 등 공영방송뿐만 아니라 연합뉴스와 와이티엔 등 보도 전문 채널들도 이 법에 적용을 받습니다.
사장 추천위원회 구성 의무가 신설되면서인데요. 공영방송의 경우 이제부터 사장 후보 국민추천위원회라는 걸 만들어야 합니다. 백 명 이상의 위원으로 구성된 이 추천위원회가 발표, 면접, 토론 등의 과정을 거쳐 사장 후보자를 이사회에 추천하고 이사회가 투표를 해서 사장을 뽑는 식이죠. 한편 연합뉴스나 와이티엔 같은 보도 채널의 경우 사장을 노조와의 합의를 거쳐 뽑게 되어 있습니다. 공영방송도 아니고 민간 자본으로 만들어진 민영방송인데 이런 강제를 받게 됩니다. 민간기업의 주주들이 사장을 뽑고 경영을 주도하는 게 아니라 법으로 노조와 합의해서 사장을 뽑으라고 강요하는 겁니다. 연합뉴스, 와이티엔을 비롯해 국내 방송사 대부분의 교섭대표 노조는 민주노총 산하의 언론노조입니다. 그리고 이 언론노조의 극단적인 좌편향성은 악명 높죠. 이제 민영방송의 사장을 주주와 이사들이 뽑는 게 아니라 노조의 데모로 뽑는 시대가 오게 된 겁니다. 사장만 문제가 아닙니다. 방송법에는 편성위원회 구성 의무도 들어가 있습니다. 지상파 티비 채널부터 종편, 보도 전문 방송 이르기까지 사실상 모든 방송국이 대상인데요. 이 편성위원회는 방송의 편성규약을 정하거나 편성 책임자를 선임하는 등 방송국의 방송 내용과 방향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런데 십 인으로 이루어지는 이 편성위원회를 노사 오 대 오 동수로 구성을 합니다. 즉 방송사 노조, 언론 노조들의 권한이 대폭 강화될 뿐만 아니라 이제부터 방송 방향과 방송국 경영 방침에까지 입김을 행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모든 방송사들에게 강제되는 이 법에 따라 편성위원회를 만들지 않으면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영방송과 보도채널의 보도 책임자도 싹 바뀌게 됩니다. 이제 보도 책임자는 보도 분야 직원 과반수의 동의를 얻어야만 임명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실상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는 언론노조 측이 인사를 주도하게 되는 겁니다. 법이 시행되고 삼 개월 이내에 이런 방식으로 새로운 보도 책임자를 뽑아야죠. 자, 그러면 정리해볼까요? 방송 삼 법은 쉽게 말해 민주당과 좌파 진영의 방송 지배 계획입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임명된 사람들의 임기를 무시하고 당장 사장과 주요 인사들부터 싹 갈아치우고 정권이 바뀌더라도 민주당과 좌파 진영 쪽 사람들이 방송을 반영구적으로 장악할 수 있도록 그 기반을 만들어 두겠다는 거죠. 앞으로 친민주당 성향의 단체들과 노조들이 방송국 이사 자리, 사장 자리, 편성위원회 자리, 보도 책임자 자리를 컨트롤하게 만듦으로써 선거 결과에 상관없이, 즉 국민 선택으로 정권이 어떻게 되든 간에 티비 방송은 계속해서 친민주당 범좌파 성향의 논조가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애초에 정권이 바뀜에 따라 공영방송의 리더십이 바뀌고 그로 인해 방송의 성격이 변하는 건 계속해서 지적되어 오던 문제였습니다. 방송이 권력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며 개혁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들이 여기저기서 나왔죠. 저 역시 여기에 일부 동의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방송 삼 법은 개혁이 아니라 퇴보입니다. 문제를 개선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악화시키는 거니까요. 방송국들이 정권의 영향을 안 받게 하겠다면서 언론 노조와 시민단체들의 영향을 영원히 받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이제 노조와 시민단체가 공영방송의 이사를 뽑고 노조와 합의해서 민영방송 사장을 뽑아야 하고 편성위원회를 강제로 만들게 해 노조의 눈치를 보게 만들고 보도 책임자조차 노조 동의 없이는 임명할 수 없도록 만들어버렸습니다. 방송은 권력으로부터 자유로워야 한다. 맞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공영방송국 등이 구조적으로 정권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던 건 분명 문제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권이라는 건 국민들의 선택에 따라 바뀌기라도 하지 이번 방송 삼 법으로 만들어진 방송장악 카르텔, 그러니까 언론노조를 비롯해 좌성향 단체들은 바뀌지 않습니다. 영원히 그 자리에서 권력을 휘두르게 되겠죠. 정권으로부터 방송을 자유롭게 하겠다는 명분으로 노조와 시민단체에게 방송을 예속시켜버린 겁니다. 대중의 무관심 속에서 견제의 중심이 되어야 할 야당의 지리멸렬함에도 사람들이 이렇게 싸우고 있는 이유입니다. 현재 방송 삼 법 중 방송법은 통과되고 말았고 나머지 두 개 법이 통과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모두가 예상하듯 민주당은 반대 목소리 따위 코웃음치며 입법을 강행하겠죠. 그렇게 민주당을 중심으로 좌파 진영은 티비 방송을 완전히 통제하게 될 겁니다. 앞으로 티비 방송과 뉴스는 더욱더 노골적인 정파성을 띠며 바뀌어갈 텐데 그 구조적 이유를 알아야 언론의 프로파간다와 세뇌로부터 스스로를 지킬 수 있고 비판적 사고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는 게 힘입니다. 그리고 그 힘이 모여 세상을 바꿉니다. 주변에 이 문제에 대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우원재였습니다.